어디든지 언제나 스크린 골프 크리스 골프 월드에서 날려. 날씨 상관없이 스크린 골프 크리스 골프 월드로 미쳐봐.
아, 여러분, 예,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좀 쇼킹하고 골 때리는 말도 안 되는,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지 난 진짜 이해가 안 되겠는데, 예, 그 영상 한번 전해드릴 거고, 죄송합니다. 홍보 잠깐만 하고 가겠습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크리스월드에서 남이섬 투어, 보팅 이런 것들 하고 있고, 조만간 닭갈비도 열 거고, 그 다음 바베큐도 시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관광사, 여행사 하시는 사장님들, 가이드 하시는 사장님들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남이섬 놀러 가고 싶은, 당일치기도 괜찮고 일박 이일도 괜찮고 우리 패키지가 아주 잘 돼 있으니까 아, 연락 한번 주시면은 저희들 쪽에서 딱 맞게. 그 다음에 워크샵 많이 하시죠. 요새 봄이 날씨가 풀렸어요. 그러니까 워크샵 가지고 싶은 고객님들, 예, 당일도 되고 다 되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광고 여기까지 할게요. 예, 죄송합니다. 광고 너무 길었네요. 자, 이제 또 하, 이게 참 골프가 이렇게 이슈의 중심에 서면 안 되는데 자꾸 쓸데없는 이슈가 자꾸 나오네요. 자, 동아일보 기사예요. 삼월 이십오일자 기사고, 산불로 난리인데 점점점 물 퍼나르는 소방헬기 향해 골프샷 날린 여성. 아, 요즘 이렇게 골프 뉴스를 보다 보면 가짜 뉴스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검색도 해보고 리서치도 해봤는데 진짜 뉴스가 맞고요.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고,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진 하나가 다 표현하고 있어요. 보이세요?
와, 헬기 있는데 그냥 친 거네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게다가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인 게 어제였죠, 아마. 구십오 년식 헬기를 타고 칠십삼 세인 노령의 헬기 조종사 분이 산불을 잡으려고 진화 작업을 하다가 헬기가 추락해서 돌아가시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아우, 난 너무 속이 상하더라고. 그런데 자, 이 일이 왜 벌어졌냐. 지금 산불이 너무 큰 일이잖아요, 지금. 산불이 뭐 어느 정도면 우리가 진화를 하겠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산불이 났어. 어떻게 해야 돼요? 헬기가 와서 여기 있는 물을 퍼가야죠. 얼른 한 번에 확 퍼요. 확 퍼서 들고 가서 거기를 팍 펼쳐요. 산 이런 데들은 소방차가 잘 못 들어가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골프장이 어디에 있어요? 산에 있죠. 골프장에는 뭐가 있어요? 워터 해저드가 있죠. 산에 유일하게 물이 있는데요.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 골프장에서 물을 퍼나르는 소방헬기 앞에서 골프를 친 여성이 논란이 되고 있다. 지난 이십삼 일 인스타그램에 관-, 골프 관련 콘텐츠를 게시하던 여성 A씨는 골프장에 헬기가, 아, 물음표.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다. A씨는 여주시 강천면 감매리 일원에 산불이 발생해 확산 중이었다라며 인근에 저수지가 없었던 것 같아 골프장 해저드 물을 소방헬기로 퍼날랐다. 상황 이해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에 육 번째 홀부터 십팔 번째 홀까지 헬기 소리를 들으며 라운딩해서 정신없었지만, 하, 진짜 산불이 진화돼 너무 다행이었다. 골프장 해저드 물이 어떻게 쓰일지, 쓰일 수 있는지도 처음 알았다. 이게 진짜 답답한 얘기예요. A씨는 긴급 상황에 해저드 물이 이렇게 이용돼 놀랬다. 일행들 다 처음 경험해본 골프장 광경이었다. 일반 골퍼분들은 이런 경험이 없으실 것 같아 영상 올린다 라고 설명을 했는데, 문제는 아까 사진 봤죠? 사진 보면은 이 골퍼분이, A씨라는 분이 해저드를 앞에 두고 골프를 치고 있었고, 그 사람 바로 앞에, 거의 머리 위라고 봐야 되죠. 머리 위에서 소방 헬기가 해저드에 hovering을 하며 물을 싣고 이동하고 있었고, 물을 채우자 산불 난 곳으로 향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A씨가 골프를 멈추지 않았다는 점이다. 소방 헬기가 물을 채우러 해저드로 내려오는 그 순간에도, 아까 사진 보셨으면 알겠지만 문제가 되는 게 이거예요. 헬기가 왔어. 지금 산불이 온 나라가 다 난리잖아요 지금. 헬기가 오죽 답답하면 헬기도 골프장에 와서 물을 푸고 있겠냐고. 아마 매뉴얼에 있을 거예요. 화재가 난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물을 풀 수 있는, 그게 안전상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데서는 물을 퍼갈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물을 퍼러 왔어. 물을 풀어 왔는데 앞에 골프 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감독님?
멈춰야죠.
하, 근데 여기서 기념사진을 찍어. 스윙해. 헬기에 공 맞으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포즈는 취해서 기념사진을 찍을 수는 있는데 그냥 공을 친 게 문제인 거죠.
아니에요. 스윙을 했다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 영상에 보면은 공을 쳐버렸다고. 이게, 이게 지금, 하... 자, 그래서 문제는 A씨가 골프를 멈추지 않았다는 점이다. 소방헬기가 물을 채우러 해저드로 내려오는 순간에도 그는 해저드를 향해 공을 날렸다.
야, 말도 안 되는데요?
예.
어떻게 그러지?
헬기가 물을 퍼날리려고 왔는데 그쪽으로 공을 치느냐. 딱딱한 골프 공이 헬기를 때리면 큰 사고가 날 수 있다며 A씨를 지적하는 댓글이 달렸다. 헬기가 그렇게 안전한 기체가 아니에요. 비행기 사고도 알겠지만 버드 스트라이크라든지, 그리고 골프 공이 딱딱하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아이언으로 치잖아요. 속도가 작아요. 아, 이 동영상에 보면 실제로 스윙을 해요. 보세요. 헬기 와 있고 실제로 스윙을 해요.
어.
연습 스윙이 아니에요. 하... 그래서 누리꾼들이 전직 헬기 정비사로서 아찔한 광경이다. 에스엔에스가 사람을 망치다, 망친다. 헬기가 떠 있는 곳으로 공을 쳐놓고 기다릴 수 없어요. 이런 소리 하는 게 맞나? 왜 헬기 방향으로 공을 치나요? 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에 법무법인 어떤 변호사님은 골프공의 경우 법적으로 위험물로 취급함으로 헬기 앞에서 골프를 치는 행위는 고-, 특수공무집행방해죄 성립 가능성까지 있다며 골프 경기를 멈췄어야 했다. 이게 법무법인의 변호사가 얘기를 해줘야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좀 이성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상적인 사람이면 헬기가 와서 앞에서 물을 퍼가고 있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와서 헬기가 와서 hovering을 하면서 물을 퍼가고 있는데, 오케이, 헬기 왔네? 나는 모터보트 타고 헬기로 갈 거야.
말이 안 되죠.
이런 거라, 이거보다 더 나쁘죠.
그렇죠.
왜냐하면 공이라는 딱딱하잖아요. 이런 거, 공이 이런, 이런 딱딱한 거잖아요. 이거를 아이언으로 쳤어. 진짜 재수 좋아 안 맞은 거지. 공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날아가요. 또 문제가 방향을 보면 알겠지만 헬기 방향을 맞춰 들어갔다고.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우 어떡해 하면서 그걸 그냥 걸어갔으면 돼요. 이게 왜 정신병이냐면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이 몇 명 없는 거야. 오, 헬기 왔네? 나 스윙할 거야. 또 정신 나간 사람 하나는 또 누구예요?
안 말린 사람.
아니 그거 사진 찍어 동영상 촬영해 준 사람.
그렇죠.
얘 진짜 제정신이냐고. 헬기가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운행을 하다가도 떨어져요. 어, 어제 가슴 아픈 사고가 있었잖아. 아무리 그 에스엔에스에 미쳤다, 정신이 나갔다 그렇게 해도 돈을 주고 시켜도 못할 짓 아니에요. 스윙 한 번 안 하고 볼 한 번 안 치고 그냥 갔으면 되는 문제예요. 근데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캐, 왜 캐디분이 그걸 안 말리냐?
어 저 그 생각했습니다.
나는 높은 확률로 말렸지 않았나 싶어요. 캐디분은 항상 골퍼의 눈치를 봐야 돼요.
음.
아, 내가 치겠다는데. 나는 정말 높은 확률로 캐디분은 아, 그거 치시면 안 되는데 했을 것 같아. 사실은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그러나 했겠죠. 근데 보통 네 명이 쳤을 거고 그런 짓을 하는데 왜 세 명이 제지를 안 했냐. 또 한 명은 그거를 카메라를 들고 찍어주고 앉아있냐. 그리고 또 하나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그런 미친 짓을 했다 손쳐. 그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려? 그게 뭔 자랑이라고? 산불 났는데 물 퍼가는 헬기한테 골프공 날린 게 아까 동영상 봤잖아요. 실제로 스윙을 했잖아요. 공이 날아가잖아요. 공이 날아갔어. 회전하는 로터에 부딪혔어. 스파크 일어났어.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얼마나 끔찍해요. 그러니까 조금 정신을 차리자, 이런 것들은. 그리고 사회적으로 지금 이런 공분이 사는 행동을 왜 자꾸 골프에서 하냐 이거예요. 이건 그냥, 그냥 상식에 대한 문제잖아요. 뭐 골프 룰도 아니고 규칙도 아니고 그냥 이거는 상식이잖아. 왜 이러냐 이거 도대체. 하, 이게 뭐 분석할 필요도 없겠지만 분석을 해보자면 그냥 돈 아깝다. 나는 칠 거야. 이 한타가 아까운 거야. 나 비싼 돈 내고 골프 치러 왔는데. 그냥 난 죽어도 쳐야겠어. 헬기가 오든 전투기가 오든 나는 쳐야겠어. 아휴, 헬기를 안 때렸다고 하겠죠. 근데 공이 어떻게 날아갈 줄 알아요?
사과문도 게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헬기를 맞출 의도는 없었다. 그 행동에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공이 내 의도를 따라가지 않는다고요. 타이거 우즈예요? 내가 원하는 의도대로 칠 수 있어요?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치지 말라고 그랬어요. 고, 고객님 거기서 치시면 안 돼요 했는데 바로 앞에서 쳤어. 이 사람 누구 맞췄어요? 치지 마세요 한 캐디 맞췄어요. 그 사람이 그런 의-, 캐디를 맞추려고 해서 쳤어? 공을 치는 골퍼한테는 의도가 있을지 몰라도 나가는 공에는 의도가 없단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냥 헬기가 있는데 왜 거기 와서 치고 있어. 그냥 살짝 걸어가면 되잖아. 아, 산불 막으러 왔구나. 내가 여기선 빨리 피해줘야 되겠다 하고 그냥 한타 두타. 이게 진짜로 본질로 들어가서 보면은 딱 두 가지 문제야. 첫 번째가 어우, 내가 돈 내고 쳤는데 이 한타가 너무 아까워. 난 이거 쳐야 되겠어 라는 미친 생각. 두 번째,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남기고 싶은, 이거, 이거, 이거 영상 이거 찍어야 되겠고, 아, 나 헬기 앞에서 스윙했어. 와, 해저드에 물 퍼가더라. 그런 걸 남기고 싶은 그릇된 욕망. 세 번째, 이거를 강력하게 못 잡는 캐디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거에서는 지시를 할 수 있는 권리를, 권한을 줘야 돼요, 캐디한테도. 캐디가 그렇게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십팔 홀 내내 괴롭힘 당하거든. 그래서 말 못하는 거야. 하, 이게 진짜 이, 이 세 가지가 너무 안타까워요. 앞으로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이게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해저드에서 퍼간 물 가지고서 산불을 막을 수도 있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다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골퍼들이 꼭 공 한번 치겠다고, 거기서 파쓰리에서 내가 치는 한타가 너무 아깝다고. 정말로 정말로 부탁드릴게요. 이런 상황이 있을 때 골프장이 공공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순간에 골프에 미쳐서 에스엔에스에 돌아가지고 그런 거를 남기겠다. 이런 짓 하지 말자고요. 그냥 걸어가면 되잖아요. 일조를 한 거잖아. 그냥 나는 한타 두타 몇 타 안 쳤지만 그 물이 어떤 역할을 해줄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아. 영상 찍어서 해저드에 물을 퍼가더라. 그러나 나는 홀을 접었다. 저 물이 빨리 가서 사람들을 구했으면 좋겠다 라고 에스엔에스에 남겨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 속에 천불이 나서 더 이상 못하겠네요. 그냥 상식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상식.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